아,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운동하기를 실천하고 있는 동탄 왕코입니다. 운동해야죠. 지금 저녁 여덟 시입니다. 오늘 쉬는 날이었는데 아침부터 아침 먹고 운동했고요. 저녁 먹기 전에 운동했습니다. 믿으셔야 해요. 그래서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턱걸이를 하려고 합니다. 장난 아니죠? 하루 종일 운동했어요. 장난 아니죠? 진짜. 하... 턱걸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아까 팔굽혀펴기 할 때 여기 어깨가 조금 아팠는데 턱걸이 하면서 어깨가 아프면 조금만 하겠습니다. 오늘 진짜 운동 많이 했어요. 아, 여러분 승리호 봤습니까? 승리호? 아, 승리호. 진짜 안타깝다는 말만 나옵니다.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아, 아, 승리호를 만약에 극장에서 내가 팔천 원을 주고 봤으면, 아, 팔천 원 요즘에 얼마죠? 그 영화비? 만, 만 원 넘나요? 영화관을 안 간 지 한참 오래돼서 영화비가 얼마인지도 까먹었네요. 영화관에서 봤으면 나올 때 욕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집에서 넷플릭스로 보니까 공짜로 본 듯한 느낌이 들죠. 넷플릭스도 유료긴 하지만 어쨌든 공짜로 봐서 그 정도 느낌입니다. 좀 아쉬움이 많이 남는 영화예요. 편집도 하, 편집이 문제인가? 음. 아.
지금은 브리저튼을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원래 쉬는 날이어서 하루 종일 게임을 하려고 했는데 그냥 넷플릭스 재밌다는 거 추천받아서 그냥 보고 있습니다. 확실히 게임하는 것보다 그냥 누워서 티비 보는 게 가장, 가장 시-, 진짜 편하게 쉬는 것 같아요. 재미도 있고. 아, 운동을 조금만 했었어야 되는데. 와, 졸립니다. 다시 내일부터, 아, 이틀만이라고 또 하루 또 쉽니다. 아주 나이스하죠. 어. 아, 확실히 사람은 쉬니까, 와, 진짜 퇴근하면은 팔굽혀펴기 하는 거랑 이거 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피곤하고. 근데 확실히 쉬는 날이니까 아, 이렇게 움직여도 에너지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하, 진짜 일하면서 운동하시는 분들, 몸 만드시는 분들 대단하십니다. 아, 아 맞다. 오늘 발표했죠. 새로운 거리두기. 지방, 아, 수-, 비수도권. 비수도권은 열 시까지 영업이죠. 오 인 이상은 어쨌든 유지하고요. 다음 주면 설날입니다. 이제 설날 끝나면 이 주, 사, 이 주 남나요? 삼 주 개학이죠. 하, 빨리 오십 명 밑으로 막 삼십 명 밑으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이제 뭐 백신도 오죠. 백신도 맞고 맞을 거고 사람들이.
아, 이제 곧 자야 되는데 브리저튼을 다 못 봤습니다. 아침에 운동 한 시간 정도 하고 윤스테이 보고 하루가 이렇게 가네요. 턱걸이 또 하고. 하... 다섯 개만 더 하고 끝내겠습니다. 아, 힘든 것보다 이제 몸이 피곤해. 잘 시간이 다가오고 있으니. 아, 아, 힘도 다 떨어졌네. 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